사랑하는 허브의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았나요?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가 비록 직접 만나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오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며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죄를 고백하고 빛 가운데 살라. 오늘 읽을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친구들, 햇빛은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참 많이 주고 있어요. 햇빛이 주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햇빛은 먼저 우리에게 따뜻함을 선물해요. 빛은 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추운 겨울이라 하더라도 햇빛이 환하게 비치는 곳에서는 아주 따뜻한 기운을 느낄 수 있어요. 또한 햇빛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밝게 비추어줘요. 햇빛은 온 세상을 환하게 할 정도로 밝기 때문에 우리는 햇빛을 받으면 안전하고 편안한 일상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햇빛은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에게 꼭 필요한 햇빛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색소성 건피증이라는 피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병은 피부가 햇빛의 자외선에 노출되면 타들어가면서 피부에 통증을 느끼게 되는 아주 희귀한 질환이에요. 심해질 경우 피부암에 걸리거나 시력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은 가급적 햇빛을 피하며 생활해야 해요. 안타깝게도 아직 이 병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고, 그래서 확실한 치료제도 개발되지 않았다고 해요. 친구들, 일상에 꼭 필요한 햇빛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불편하고 힘들까요? 햇빛의 따스함을 느낄 수도 없고 밝은 햇빛 아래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도 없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외로울까요? 햇빛이 없는 삶은 감히 상상하기도 어려워요. 그런데 햇빛이 없는 생활보다 우리에게 더욱 괴롭고 힘든 삶이 있어요. 그 삶은 바로 하나님이 비추시는 빛을 누리지 못해 어두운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삶이에요. 어두운 마음이란 바로 빛이신 하나님을 떠나 죄를 따르게 되는 삶이에요. 그리고 이런 삶은 결국 비참한 죽음에 이르게 돼요.
그렇다면 친구들, 죄로 어두워진 마음을 밝히고 하나님의 빛 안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에 있어요. 친구들, 지난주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죄의 유혹을 이겨야 함을 배웠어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죄의 유혹을 받아요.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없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지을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리고 내가 지은 죄를 깨닫게 되면 마음의 두려움과 마음의 걱정이 몰려와요. 또 죄 지은 것을 후회하고 죄책감이 들기도 해요. 왜냐하면 죄로 인해 우리의 마음에 어두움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죄는 곧 어둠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분께는 전혀 어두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 죄는 어둠이기 때문에 죄를 따라 살아가는 것은 빛이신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지는 만큼 우리 마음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많은 기쁨과 행복을 잃게 돼요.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의 마음은 두려움과 걱정, 후회와 죄책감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빛 가운데 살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는 어두움이 전혀 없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여전히 죄와 어두움이 가득해요. 그래서 우리도 세상에서 많은 유혹을 받으며 때때로 죄를 이기지 못하고 마음의 어두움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자신의 실수와 잘못을 가리기 위해 혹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거짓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많은 것을 주셨지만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해 욕심을 부리기도 해요. 심지어 욕심이 커져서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거나 훔칠 때도 있어요. 때론 스스로를 너무 높이거나 잘난 척하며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기도 해요. 이런 모습들은 선하신 하나님의 모습과 너무나도 달라요. 오히려 죄와 어둠의 모습들이에요. 우리가 이런 마음과 행동으로 죄를 짓고 마음이 어두워졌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서 어두움을 몰아내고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죄로 어두워진 우리의 마음이 다시 회복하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께 진실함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죄를 고백한다는 것은 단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우리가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진심으로 죄를 고백하는 사람은 반드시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르게 살기로 다짐해야 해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는 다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죄와 관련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한 가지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어 어두움 가운데 거하면 우리는 빛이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어두움 가운데서 괴로워하는 우리를 보시며 마음 아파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스스로 깨닫고 후회하며 걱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신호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신호를 보고 죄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어요. 친구들, 혹시 오늘 말씀을 들으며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죄 혹은 말과 행동으로 지은 죄가 생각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마음에 지금 빛을 비춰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깨닫게 된 거예요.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죄를 짓고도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어둠 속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죄를 깨닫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를 날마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실수할 수 있어요. 때론 실수가 커져 죄에 빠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우리 죄를 하나님께 진심으로 고백하세요. 그러면 죄로 인해 잠시 두려워하고 후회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시 기쁨과 소망으로 채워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허브의 유초등부 친구들, 죄를 지었을 때 죄를 하나님께 진심으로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 빛 가운데 살아가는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니 그분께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와 허물로 무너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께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다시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빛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 허브교회 친구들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